안녕하세요. 미남의 운전교실 최차입니다. 자, 오늘은 일산의 명문 자동차학원 코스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코스 한번 먼저 출발을 하겠는데요. 자, 명문학원 같은 경우에는 출발지가 A, B, C, D 네 코스가 다 같은 곳에서 출발을 하게 됩니다. 자, 우선 A 코스부터 먼저 출발을 하겠습니다. 자, 시동 거시고, 자, 기어 놓으시고 깜빡이 켜신 다음에 좌우 안전 확인 하시고요. 그리고 천천히 출발합니다. 자, A코스는 저 앞에 호수공원 있는 데서 이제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요. 자, 전방에 이제 그 버스가 있기 때문에 일단 좌측으로 차선 변경을 한번 했습니다. 자, 보행자 신호 나와서 지금 대기하고 있고요. 자, 신호 대기 시에 항상 기아 중립 놓는 거 잊지 마시고요. 보행자가 그 횡단보도를 다 건너간 다음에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도로 다 올라가야 돼요. 자, 마지막에 저렇게 이제 그 뛰어가는 사람 있죠? 저런 사람까지 다 파란불 나왔더라도 사람이 다 인도로 올라간 다음에 출발을 하도록 합니다. 자, 킨텍스 쪽으로 저희가 우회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우측으로 차선 변경하고요. 자, 깜빡이를 켜시고 30m 정도 진행을 하신 다음에 자, 천천히 이렇게 차선 변경을 합니다. 차선 변경은 자, 급하게 핸들 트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천천히 여유있게 천천히 합니다. 자, 차선 변경 끝났으면 깜빡이 껐다가 다시 한번 켜주시고요. 자, 킨텍스 쪽으로 우회전을 하겠습니다. 자, 오시면서 보행자 신호 확인하시고요. 자, 좌측에 직진차가 이제 신호 위반하는 차가 있는지 안전 확인하시고요. 고개 돌려서 하세요. 자, 바로 3차선 들어오신 다음에, 자, 지금 이 3차선은 우회전 차선이에요. 자, 하면서 2차선으로 차선 변경을 한번 합니다. 자, 들어오시면 깜빡이 꺼주시고요.
자, 미리 한 요 정도까지 정지를 하신 다음에, 자, 이제 천천히 가서, 자, 앞차 뒷타이어가 저희 와이퍼 브러쉬에 살짝 닿을 때쯤에 정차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호대기 시 중립 넣으시고요. 자, 호수공원 앞에서 저희는 이제 우회전을 했습니다. 우회전을 해갖고 이제 계속 직진을 하겠습니다. 킨텍스 국제전시장을 지나서 고양체육관 지나서 유턴을 하게 됩니다. 그때까지 2차선으로 계속 직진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트럭이 이렇게 슬금슬금 움직이기 시작하는데요. 자, 저러면은 안 되죠. 신호위반으로 실격입니다. 신호가 바뀐 다음에 기어 놓고 이렇게 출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평상시 차량들이 많기 때문에, 많기도 하지만은 이제 금방금방 차들이 빠져요. 좌측 우측. 어떨 때 보면은 이제 굉장히 이제 차들이 없을 때도 있고요. 자, 차들이 없을 때 저희가 이제 주행을 하게 될 때도 있는데, 자, 그때는 이제 과속을 하지 않게 가끔씩 계기판을 한 번씩 보시고요. 여유 있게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좌측에 현대백화점 보이죠? 계속 직진합니다. 자, 주행을 하시다가 앞차가 이제 껴든다든지 차선 변경하는 차가 있으면 브레이크를 밟아서 멈춰줍니다. 자, 방금 제가 이제 설명을 하느라 신호를 잠시 못 봤는데요. 저희가 정지선에 서기 전에, 넘어서기 전에 만약에 주황색 불이 바뀌면, 자, 급정거를 좀 하더라도 무조건 서야 됩니다. 노란불이 딱 들어왔는데 저희가 정지선을 넘어가게 되면 신호위반 실격이에요. 자, 그 전에 우리가 정지선에 멈춰 서게 되면, 자, 급정거로 이제 급정지로 인해서, 자, 감점이 있겠죠. 차라리 이제 감점이 났습니다. 이럴 때 반드시 서줘야 돼요. 자, 과속을 안 하시게 되면 충분히 쓸 수 있는 그 거리입니다.
신호대기 시 중립 놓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 중립 안 놓으시면 안 할 때마다 이제 매번 감점이 들어가기 때문에 10번을 안 하게 되면 뭐 점수가 꽤 크겠죠. 자, 문천 19단지 사거리입니다. 여기는 저희는 이제 고양체육관, 고양종합운동장 끝까지 가서 유턴을 하고 다시 이 길로 되돌아오면서 여기 문천 19단지 사거리에서 좌회전을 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장충공원 사거리까지 가서 우회전을 해서 주엽역을 지나서 이제 처음에 저희가 이제 출발지로 가게 되면 이제 그게 A 코스가 되겠습니다. 자, 차량이 없을 때 저희가 가다 보면은 나도 자신도 모르게 이제 좀 속도가 올라가게 돼요. 계기판을 한 번씩 봐주시면서요. 과속하지 않게 합니다. 보통 한 40에서 50 정도로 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좌측에 킨텍스가 보입니다. 자, 2차선으로 계속 끝까지 가시다가 우측에 이제 그 고양체육관 보이시면 좌측으로 차선 변경 한번 해주시면 되고요. 아, 이렇게 진행하시다 제가 지금 보니까 저 앞쪽에 이제 길이 막혀 있네요. T자도로. 자, 저기 보이게 되면 이 앞에 교차로 지나자마자 저희는 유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좌측으로 차선 변경을 한번 해주면 됩니다. 자, 신호 대기 시 중립 놓으시고요. 자, 오른쪽에 있는 게 고양체육관이에요. 고양체육관이 보이시면 1차선으로 차선 변경을 해줘야 됩니다. 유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우회전 같은 경우에는 차들이 옆에 있으면 좌측으로 신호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안 보일 때가 있어요. 이렇게 안 보이고 그럴 때는 옆에 검정할 때 이렇게 물어봐도 되고요. 내 의지대로 이렇게 판단을 해서 그냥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신호위반으로 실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주의하시고요. 그런 거는 이제 검정원한테 아, 여기 신호가 지금 잘 안 보입니다. 한번 이렇게 한번 봐주세요. 무슨 신호인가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자, 차들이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차들이 좀 많이 쌩쌩 달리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안전 확인을 꼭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또 이 주변 차들에 대해서 그 진로를 방해하지 않게 속도를 너무 안 내셔도 문제가 되니까요. 한 40에서 50km 정도만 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도로는 최고속도 60이에요. 50에서 60 맞추기는 좀 힘들고요. 40에서 50 정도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교차로 지나기 시작하시면 깜빡이 켜시고요. 자, 30m 정도 진행을 하신 다음에 자, 백미러 확인하시고요. 차가 오지 않으면 자, 차선 변경을 천천히 해줍니다. 자, 차선 변경 끝나면 깜빡이 껐다가 다시 켜주시고요. 앞에 포켓차로 보이시죠? 자, 속도를 줄여줍니다. 자, 천천히 들어오시고요. 마찬가지로 차선 변경했기 때문에 깜빡이 껐다가 다시 켜주시고, 자, 좌회전 시 보행자 신호 시 유턴입니다. 자, 앞유리에 이제 3차선이 보이기 시작하면 이제 핸들을 바로 틀어주시고요. 직진을 하면 되겠습니다. 문촌 19단지 사거리에서 저희는 좌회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 차선 변경을 한번 해줍니다. 자, 그러면 깜빡이 꺼주시고요. 자, 한 번 더 차선 변경을 해줘도 되지만 이 좌측에는 그 좌회전 차선이 1차로, 2차로 있어요. 자, 일로 진입을 하시게 되면 코스 이탈로 실격입니다. 그 코스를 완전히 숙지를 하셔야 되고요. 보통 이렇게 1차로만 좌회전 하는 그 도로도 있고요. 1차로, 2차로 그 좌회전 그 도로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그 외우지 않고서는 그 많이 헷갈리게 돼요. 자, 코스 공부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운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면허증을 따기 위해서는 코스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 자, 2차선에서 좌회전을 해야 되는 건지 3차선에서 좌회전을 해야 되는 건지, 자, 직진 차선은 어디인지 그 교차로마다 코스를 어느 정도 숙지를 하셔야 시험 볼 때 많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고양체육관 사거리에 지금 신호 대기하고 있고요. 계속 직진하다가 문천 19단지 사거리에서 좌회전을 하게 되겠습니다.
차들이 좀 많이 빨리 다니는 경향이 있어요. 이 킨텍스 쪽은 이제 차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 좀 다른 차들과의 그 안전 확인 뭐 그런 것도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차들이 좀 많이 쌩쌩 다니는 경향이 있어서 주의 좀 하셔야 됩니다. 자, 내 차선이 다른 차선에 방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차선 속 가운데로 가는 거 많이 연습하셔야 되겠어요. 자, 고양체육관 사거리를 저희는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때 저희는 이제 좀 이따 좌회전을 하기 때문에 깜빡이 한번 틀어주시고요. 자, 들어오면 끄시고, 자, 다시 한번 깜빡이 켜시고요. 이제 좌회전을 할 겁니다. 자, 서서히 속도 줄이시고요. 호객차로 들어온 다음에 깜빡이를 켰다가 다시 좌회전하기 때문에 깜빡이 켜주십니다. 자, 신호대기 시 중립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저희 좌측이 바로 이제 그 좌회전을 하게 되면 이제 장충공원이 나와요. 장충공원이 나오면 장충공원이 이제 끝나는 시점에서 저희는 바로 다시 그 주엽역 쪽으로 우회전을 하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산 쪽은 그 차들이 많이 없는 대신에 좀 차들이 많이 좀 빨리 다니는 것처럼 이렇게 보입니다. 자, 사람에 따라서 옆차가 이게 차들이 좀 빨리 달리면 좀 이렇게 겁을 먹는 사람도 있겠고요. 차가 많으면 또 이제 천천히 가지만 차가 많으면 또 이렇게 겁을 내시는 분이 있어요. <clears throat> 충분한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좌회전을 하게 되는데 저희 앞에 이제 유도선이 있어요. 그 유도선을 밟지 않고 유도선을 따라서 그 유도선이 그 유도하는 부분으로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되겠고요. 좀 큰 사거리 같은 경우 버스 전용 차선 있고 막 그런 경우 2차선에서 좌회전하는 곳도 있고요. 1차선 좌회전하는 곳도 있고 다 유도선이 있어요. 유도선이 있기 때문에 그 유도선만 따라서 진행을 하시면 옆차와 큰 사고 위험도 없고요. 직진이나 좌회전이나 이제 저희 차선만 잘 지키면 뭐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보통적으로 이제 직진 신호 다음에 이제 좌회전 신호가 나오게 돼 있어요. 직진 신호가 나오면 이제 출발 준비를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노란불 바뀌죠? 자, 신호 나왔습니다. 기어 놓고 출발하면 되겠습니다. 자, 전면에 유도선 따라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1차선 들어오시고요. 저희는 이제 장충공원이 끝나는 시점에서 이제 우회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미리 우측으로 차선 변경을 한번 하게 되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깜빡이 꺼주시고요. 자, 여기 같은 경우, 자, 저희가 우측으로 이제 차선 변경을 한번 했는데, 자, 좌회전, 우회전 차선이 돼 있어요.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저희는 좀 더 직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직진 차선을 탑니다. 자, 아까 제가 우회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차선 변경을 한번 우측으로 했는데, 일단은 차선을 보시면서 1차로로 계속 오셔야 될 것 같아요. 1차로 오셨다가, 자, 요 앞에 이제 사거리에서 장충공원이 이제 끝나는 그 시점, 그 사거리에서, 자, 맨 우측 차선으로 붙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행자 신호이기 때문에 저희가 멈췄고요. 이때도 기아 종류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우리 전면에 있는 신호는 사람이 없어도 빨간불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빨간불 들어오면 이제 출발합니다. 자, 좌측에 안전하게 해주시고요. 자, 바로 제일 우측 차선으로 들어옵니다. 자, 진행하시면서 좌측으로 차선 변경 한번 할게요. 깜빡이 미리 틀어주시고, 자, 천천히 들어오십니다. 자, 이제 또 계속 직진입니다. 이제 주암역을 이제 지날 거고요. 자, 일산경찰서 앞에서 저희는 다시 우회전을 하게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정지선을 지났을 때 노란불이 바뀌면 그때는 멈추면 안 되고 빨리 진행을, 이미 정지선을 지나왔기 때문에 바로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멈추게 되면 이제 그 다른 차들의 이제 진로 방해를 하기 때문에 또 실격이 되겠어요. 자, 신호 대기 시 중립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주염역을 저희는 이제 지날 거고요. 강선마을 사거리를 지나서 이제 3차선으로 붙을 겁니다. 다시 우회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신호 바뀌면 기어 놓고 출발합니다. 자, 주염역을 지났습니다. 강선마을 사거리 이제 지나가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를 지나게 되면 우측으로 깜빡이를 켜시고요. 우측으로 이제 차선 변경을 하겠습니다. 네. 진행하시면서 앞에 차들을 보세요. 만약에 이제 그 다른 이제 불법 주정차라든지 있으면 그걸 지나고 나서 차선 변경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시면 깜빡이 꺼지고 다시 우회전을 하기 때문에 깜빡이 다시 틀어줍니다. 자, 우측으로 도는 그 횡단보도는 자, 사람이 없으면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측으로 돌아오셔서 자, 앞에 불법 주정차가 있죠? 자, 그거 살짝 피해 주시고, 자, 처음 저희가 이제 출발을 시작하는 지점에 오게 되면 A코스가 끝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명문자동차고 A코스였습니다.